이번 시간에는 그 one actor에서 제공하는 그 LifeCycle 그리고 Timer 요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우선 one actor는 actor가 만들어질 때마다 thread를 생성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생성된 thread 내에서 음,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그 이벤트에 따라서 에, 각각 이제 여러 가지 handler들을 이제 호출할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에 one actor가 생성이 된 후에 thread가 시작이 되면 after init이라고 하는 이벤트 handler를 호출할 수가 있고요. 이 호출된 그 after init 이벤트 handler 내에서는 이후에 발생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초기화 작업을 우선 수행을 할 수 있는 코드들을 이 안에 담을 수가 있어요. One actor가 시작되자마자 thread가 생성되고 생성된 그 thread 내에서 예, 이 after init이라는 handler가 호출되기 때문에 예, 최초 init용 handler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가 지난번 시간에 그 예제들을 이렇게 쭉 예, 구현해 봤는데 그 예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stop engine이라고 하는 그 one actor가 지원하는 에이피아이를 호출하는 것들을 이제 보셨을 텐데요. 그 함수가 호출되면 actor가 종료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Actor가 종료가 되는데 그 함수를 호출하면 종료되기 전에 해당 thread가 종료가 될 거잖아요. 그 해당 thread가 actor가 돌고 있는 thread가 종료되기 바로 직전에, 그러니까 여전히 아직 thread가 유효할 때 그동안 이 actor가 구동돼서 운행, 운영되고 있는 중간에 사용됐던 여러 가지 resource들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런 resource들을 해제할 수 있는 기회를 이 시점에서 이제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stop engine이 호출이 되면 에, 요 이제 그 actor가 운영되고 있는 thread loop가 종료가 되고 thread 그 handler 함수가 리턴되기 전에, thread 함수가 리턴되기 전에 요 함수를 한번 하고 호출하고 그리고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함수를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 구현할 때 그 안에서 에, 그 이 actor가 운영되면서 사용됐던 resource를 여기서 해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에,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라이프 사이클을 봤을 때 시작할 때 한 번 호출되고 종료될 때 한 번 호출되는 예, 그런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 그동안 이제 계속 봐왔던 뭐 request나 notification 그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예, 그럴 때는 메시지 handler가 호출이 되고요. 그동안 구현했던 내용들이 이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서버 쪽에서 greeting request를 받았다라고 하면 그 메시지들 중에 request 메시지겠죠. 그런 메시지가 발생을 하면 greeting handler가 그동안 구현됐고 그 내용이 호출된다는 얘기고요. 마찬가지로 그 이외에 지금까지 설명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었는데요.
여기, 여기, 여기서는 아니겠네요. After init 또는 message handler 또는 또 다른 이제 그 타이머 handler 내부에서 각각 다 이제 이벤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 세 가지 이벤트 내에서는 항상 타이머를 추가적으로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생성된 타이머는 타이머 생성 시 타이머 handler를 등록하게 되어 있는데, 예, timeout handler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실제 해당 테, 어, 그 타이머가 타임아웃 시작된 이후에 타임아웃이 되면 호출되는 예, handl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래 설명은 이제 LifeCycle 관련해서 음, 좀 자세하게 설명한 내용이고요. 예, 계속 제가 이제 설명할 때 thread가 생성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추후에 아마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긴 할 거예요. 그 예제에서는 이제 어떤 예제가 있었냐면, 있냐면 구현을 하다 보면 주로 이제 main thread, 그러니까 thread가 여러 개가 필요 없고 그냥 해당 프로세스는 하나의 thread를 갖고 있다. 결국 main thread겠죠. 그 main thread에서만 동작하는 actor를 만들고 싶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기존 이제 예제에서 사용했던 start in new thread를 사용하는 대신에 start in current thread 이걸 사용하면 현재 thread에서 actor를 시작할게요 라는 의미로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추후에 예제가 나올 테니까 그때 예제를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LifeCycle, 그 다음에 요런 이벤트, 이, 이 각각을 이벤트라고 봤을 때, 예, 그 이벤트가 이제 actor에서는 어떤 종류의 이벤트들을 지원하는지, 예, 크게 네 가지가 되겠죠. 크게 보면 메시지는 또 세분화시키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크게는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의 이벤트를 지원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럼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타이머 관련된 예, 내용을 진행을 할 건데요. 타이머를 시작하는 기본 함수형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 넘겨지는 argument들 내용을 보면 첫 번째 파라미터는 첫 번째 파라미터는 이렇게 해서 함수형을 집어넣게 되어 있죠. 이 함수 handler는 실제 이 타이머가 타임아웃 됐을 때, 요 duration으로 지정되어 있는 요 이제 시간이 경과됐을 때 호출되는 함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Repeat은 만약에 true를 줄 경우에는 요 시간마다, 요 duration으로 지정한 요 시간마다 계속 반복적으로 호출이 되게 됩니다. 이 handler가요. 만약에 여기가 repeat이 false라고 하면 이 handler는 이 handler는 duration이 이제 시간 스타트 이후로 지나가게 되면 한 번 호출되고 해당 타이머는 이제 종료되면서 더 이상 예, 호출되지 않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뭐 예, 굳이 타이머에 대한 stop을 해줄 필요는 없어요.
예. 보통 이제 stop timer가 호출되는 경우는 뭐 여기가 repeat이 true라서 예, 반복적으로 계속 한번 지정하면 그 타이머가 계속 동작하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명시적으로 보통 stop timer를 통해서 타임아웃을, 아, 타이머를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이는 이제 요 내용들이 이제 실제 예제인데요. 예, 요거는 이제 실제 구현하면서 예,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제 live coding을 시작할 건데요. 예, 전체적인 이제 코드 내용은 이러한 형태를 갖고 있을 거고요. 예, 이제 주요 내용을 잠깐 보면 타이머가 어, 백 밀리세컨드짜리가 한번 실행이 될 거예요. 백 밀리세컨드짜리 반복되는, repeat되는 이제 타이머가 하나 실행되고 계속 카운트라는 변수를 증가시키면서 계속 그 print, printf로 그 결과를 계속 출력하는 타이머가 하나가 실행이 될 거고, 대략 오백은 아니고 한 오백십 밀리세컨드 정도에 타이머가 한번 또 expire 되는데, 요거는 이제 단발성 타이머죠. false니까 repeat이 안 되는 일반 이제 단 일회성 타이머고요. 그냥 오백 밀리세컨드 무렵에 한번 실행되면서 기존의 타이머를 한번 stop을 시켜버릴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바로 다시 또다시 이제 타이머를 백 밀리세컨드짜리로 반복시키는 그런 타이머를 한번 또, 예, 똑같은 구현 내용이에요. 위에, 위하고 동일한 구현 내용이고, 예, 다시 한번 실행을 시키고, 그 전체 시간이 이제 시작된 이후로 한 일 점 공이 초 정도? 예, 그 무렵에 한 번 또 타이머가 발생을 할 건데, 그때는 actor를 종료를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이 시작되면서 처음 actor가 실행되고 init되는 after init 시점에서 한번 프린트를 after init을 할 거고, 바로 이전에 얘기했던 이제 before release, 그러니까 actor가 종료되기 직전에 actor가 돌고 있는 해당 thread에서 예, thread가 종료되기 직전에 한번 또 호출되는 thread가 예, 호출되는 그 이벤트가 이제 before release인데 그 before release handler에서 이렇게 한번 더 printf로 로그 하나 출력을 할 거고요. 이어서 repeat으로 지금 돌고 있던 타이머 이제 백 밀리세컨드짜리를 여기서 마지막으로 종료하고 끝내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번 이제 구현을 해볼게요. 예, actor를 한번 생성을 하고요. 자, 아, actor를 이제 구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actor에 대한 선언을 한번 하고, 그 actor에서 사용할 타이머, 타이머랑 카운터 두 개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생성자, 요 지금 구현하고 있는 이 actor의 생성자를 예, 바로 thread를 생성하면서 실행하는 생성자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예, C++에서 이거 이제 초기화 시키는 거죠. 카운터 이제 영부터 시작하게. 그 다음에 바로 이제 thread를 시작시킨, 새로운 thread를 시작하면서 타이머가 바로 이제 시작이 되는 예, 그런 구현입니다. 그리고 실제 어플리케이션에서는 해당 액, 저, actor를 instance를 하나 생성시키고 바로 이어서 예, actor에 대해서 join thread를 수행해서 바로 이제 종료되는 그런 일을 이제 막는 예, 그런 구현을 했고요. 그러면 actor가 하나 생성이 됐고 바로 thread가 생성되면서 아무 일도 아직까지는 하지 않는 그냥 thread가 하나 만들어지고 예, 그 thread가 만들어진 상태로 join thread로 멈춰 있는 예, 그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타이머를 이제 하나씩 생성하면서 예, 그 구현 내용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 시작할 때 after init이 호출되고요. 그거는 after init이 예, after init private에 넣을까요? 처음 actor가 실행될 때 예, 그때 호출되는 함수고 이어서 actor가 종료될 때 호출되는 함수입니다. 그냥 한번 여기서 실행을 해볼게요. 아, 실행을 하면 안 되겠네요. 실행을 하면 예, before release가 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stop engine을 한번 호출을 해보고 그 시작하자마자 프린트하고 stop engine을 만났으니 이제 이어서 종료 수순을 밟으면서 before release가 호출되고 before release가 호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예, 첫 번째 그 강의에서도 얘기를 했던 그 내용이 여기서 또 발생을 했는데 예, 또 실수를 했네요. 이게 또 같은 클래스명으로 바깥에 구현돼 있어서 저 문서를 작성할 당시 만들어 놓은 거라 이걸 다시 이름을 바꿔서 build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제 처음에 actor가 실행됐을 때 after init이 이제 수행이 되고, 예, 종료되기 전에 before release가 호출되는 게 보이죠. 이 두 개의 로그를 보면 이제 해당 이벤트들이 발생할 때 init과 release, 예, 그 시점에 발생을 할 때, 이벤트가 발생을 할 때 각각 호출되는, 출력이 된 로그가 출력되는 그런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실제 타이머를 한 번씩 구현하면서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초에 이제 백 밀리세컨드짜리 타이머를 한번 만들어 보고요. 얘는 예, 백 밀리세컨드에 한 번씩 여기 전달된 handler가, 타이머 handler가 호출이 되고, 호출이 될 때마다 카운터를 일씩 증가하고 예, 그 내용을 출력하는 음, 그런 타이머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먼저 구현을 해보면, 예, 아이고, 여기 빠졌네요. 예, 이 구현은 한 대략 한 일 초 정도. 예, 일 초면 천 정도, 천 밀리세컨드라고 해서 천 정도 넣어야 되는데, 사실 천을 넣으면 둘 중에 이제 누가 먼저 호출될지가 좀 애매해져서 그보다 살짝 길게 하면 이 타이머가 적어도 한 일 초 정도까지는 동작되는 게 보장이 되기 때문에 딱 천을 넣지는 않고요. 어, 약간 이제 여유를 둬서 한 천, 한 이십 정도에서 한 이십 밀리세컨드 정도만 더 돌게 그렇게 예, 구현을 해봤습니다. 결국 이제 이렇게 백 밀리세컨드마다 돌아가는 타이머가 하나가 있고 일 초 정도, 대략 한 일 초 정도 후에 stop engine을 호출하는 타이머가 예, 한 번 더 돌게 됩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build를 하고 run 해보면 이제 카운터가 이제 십까지 증가하면서 계속 그 백 밀리세컨드 타이머가 동작을 하고 백 밀리세컨드가 한 열 번 정도 동작하면은 거의 한 일 초 정도가 되겠죠. 그때 timer fired 해갖고 stop, timer fired stop. 요 이제 요 천이십 밀리세컨드짜리 타이머가 그때 한번 일회성으로 동작을 하고 종료되는 그런 코드입니다. 예, 추가적으로 음, before release 할 때 타이머를 백 밀리세컨드 타이머를 예, 이렇게 해서 해주면 이게 사실은 정석적으로 짜는 코딩이겠죠. 사실 이 시점이라도 이 타이머는 계속 동작하고 있는 아이처럼 인식이 될 수가 있으니 예, 얘를 release 하기 전에 종료해 줄게요 라고 해서 명시적으로 넣어주는 거고요. 사실 안 넣어도 무방은 합니다. 안 넣어도 무방은 하고요. 결국 이 actor 자체가 종료되는 순간 더 이상 타이머는 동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release에서 이걸 넣어주면 뭐 리소스에 대한 확실한 해제를 해줄 테니까 예, 넣어주는 게 예, 좋긴 하죠. 예, 그리고 이제 다른 예제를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는 이제 일 초 정도 후에 자동으로 종료를 하는 건데 한 그거에 한 반 정도 되는 오백 밀리세컨 정도에 호출되는 타이머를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백이라고 안 하고 오백십이라고 한 건 얘가 한 다섯 번 정도 호출되는 시점에서 살짝 더 시간을 준 거고요. 그래서 대략 한 오백 밀리세컨 정도에 호출되는 타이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오백 밀리세컨 정도 후에 호출될 때 요 로그를 찍을 거고요. 이어서 stop timer를 호출할 겁니다. 예, 그러면 얘가 한 다섯 번 정도 호출되다가 이걸 만나면 여기서 종료되겠죠. 우선 이걸 막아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로그가 백 밀리세컨 타이머가 다섯 번 호출되고 그냥 stop이 되는, 그러니까 백 밀리세컨가 다섯 번 정도 호출된 후에 오백십 타이머가 발생을 하고 expire 되고 그때 stop timer 백 밀리세컨짜리 타이머를 종료를 그냥 강제로 시켜버렸죠. 더 이상 얘는 호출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섯 번만 출력을 하고 예, 오백 밀리세컨 타이머 handler에서 요 stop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백 밀리세컨 타이머는 동작을 안 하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천, 아까 이십이었죠? 예, 천이십. stop engine을 호출하는 천이십이 호출되면서 예, actor가 종료되게 됩니다. 다시 여기서 아까 위에서 생성한 거하고 동일한 백 밀리세컨 타이머를 다시 한번 호출해 볼 수도 있어요. 내용이 완전히 동일하거든요. 백 밀리세컨 타이머를 다시 호출하면, 다시 호출하면 나머지 다섯 번을 더 수행을 하고 종료를 하는 예, 그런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제 타이머 중에 이제 저희가 제공해주는 원우 Actor에서 제공해주는 타이머가 start timer 함수만 있는 게 아니고 restart timer라는 또 다른 함수가 제공이 되고 있어요.
예. 만약에 실수로, 그러니까 사실은 실수라기보다 얘가 타이머가 시작이 됐는지 안 됐는지, 이제 여-, 지금은 이제 간단한 코드니까 상관은 없는데, 나중에 코드가 복잡해지고 소스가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막 요청하는 내용들도 많아지고 복잡해지기 시작을 하면 이 타이머가 실제로 expi-, 일, 일회성인 타이머가 될 수도 있고요. 이제 다회성인 이제 반복되는 타이머일 수도 있는데 시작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도 없고, 뭐 그럼 얘를 stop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또 다시 시작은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케이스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경우에 쓸 수 있는 게 restart timer인데요. 여기서 이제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restart timer의 동작 방법을 잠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start timer를 안 하고, 예, 또다시 이제 여기서 만약에 수행이 안 됐다라고 발-, 생각하고 누군가 코딩을 했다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 start timer를 한번 호출하겠죠. 근데 로직의 흐름상에서 어디선가 타이머를 한번 호출했는데 또다시 타이머를 호출하는 일이 발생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면 결국에 백 밀리세컨드 타이머를 두 번 호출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타이머 카운트가 열다섯 번이 돼버렸죠. 처음에 이 시점에서 이제 다섯 개 정도 호출되다가 이제 오백 밀리세컨드 타이머가 한번, 오백십 밀리세컨드 타이머가 한번 발생이 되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start timer를 또 하게 되죠. 그럼 얘도 호출돼, 여기 있는 요 handler도 호출이 되고 요 handler도 호출이 되는 타이머가 두 개가 이제 발생을 생기게 된 겁니다. 아까 초반에 설명, 설명드린 것처럼, 음, 모든 이벤트들은 단일 thread에서 호출되기 때문에 사실 이것과 이것이 서로 다른 thread가 아니기 때문에 동시에 수행될 일은 없어요. 예, 둘 중에 하나가 먼저 호출되고 나머지가 나, 이후에 이어서 바로 호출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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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차적으로 호출이 될 겁니다. 단일 thread에서. 그러니까 충돌 이슈는 없는데 문제는 타이머를 개발자는 하나라고 생각하고 한 번만 호출됐다고 이제 생성됐다고 생각하지만 코드가 복잡해지면서 어떤 경로를 타고 들어가면서 한 번 호출하고 또 다시 호출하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라고 하면 예, 결국 타이머가 하나가 만들어진 게 아니라 두 개가 만들어지게 되고, 여기서 이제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타이머가 새로 여기서 생성이 되면서 타이머를 저장하는 예, 요 타이머 아이디 변수가 예, 하나가 이제 요걸 가리키던 예, 타이머가, 타이머 그 아이디가 날아가면서 overwrite 돼버리죠. 이 시점에서. 예, 그러면서 하나가 이제 leak이 발생할 수 있는, 이제 위에서 발생한 타이머를 종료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없어요. 그 leak이 발생하는 이슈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를 대비해서 뭐를 제공해 주냐면 Restart Timer를 이제 에이피아이를 제공을 해주는데 이 에이피아이는 기존에 혹시 타이머가 있었, 타이머를 생성했을 수도 있으니 그 아이를 종료하고 다시 생성을, 아, 타이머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에 전달된 이 타이머 아이디에 있는 값이 무효한 타이머 아이디라고 하면 이제 stop timer를 호출하지 않고 그냥 start timer를 호출한 거하고 동일하게 동작을 하고, 만약에 전달된 타이머 아이디가 유효한 타이머 아이디를 갖고 있다라고 하면 그 아이디에 해당되는 타이머를 종료를 시키고 새로운 타이머를 스타트 시킵니다. 이렇게 하면 타이머가 있고, 다시 build부터 다시 할게요. build하고 실행을 해보면 타이머가 예, 보면 예, 십까지 카운트하고 말죠. 음, 타이머가 이제 최종 하나만 남는, 뭐 언제든 이제 어느 시점에 와도 타이머가 중간에 두 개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 시점을 지나가더라도 타이머는 여전히 하나로만 운영이 되는 예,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사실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구현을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 실제 구현에서는 뭐 이런 식이겠죠. 그러니까 타이머를 시작하는 함수를 하나 구현해 놓고 어디서도 어디서 언제든 호출해도 되는, 그러니까 처음에 after init 시점에 한번 호출해서 actor가 시작될 때 무조건 타이머 시작하게 했다 하더라도 그, 그 이후에 어떤 이벤트가 발생해서 거기서도 똑같이 같은 함수를 호출해도 여전히 타이머는 하나만 운영된다라는 게 보장이 되는 그런 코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예, 예. 예, 여기서 타이머까지 이제 설명을 다 끝냈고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만 예, 설명을 드리고 예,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또 다른 내용으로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끝.